안녕하세요. 경력 25년의 브랜드 네이밍 변리사 마크웨이입니다. 브랜드 네이밍과 상표 등록에 관한 깊은 공부를 바탕으로 고객이 상표 등록을 받을 수 있는 좋은 브랜드를 만들 수 있도록 돕는 것을 업으로 삼고 사는 변리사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상표 검색입니다. 영어로는 trademark search입니다. 요즘은 상표 등록 조회라는 말도 종종 사용되는 것 같은데 상표 검색과 상표 등록 조회의 관계성 및 차이점에 대해서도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상표 검색이라고 하면 상표를 찾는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무슨 상표를 찾는 것일까요? 세상에 상표는 많고도 많습니다. 스마트폰을 열면 모든 게 상표 브랜드입니다. 그런데 무슨 상표를 찾는 것일까요? 예, 맞습니다. 1차적으로는 상표 등록이 된 상표를 찾는 것입니다. 왜 상표 등록이 된 상표를 찾을까요? 그것은 등록된 상표가 있으면 상표 등록을 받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등록된 상표만 없으면 상표 등록을 받을 수 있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등록된 상표가 없어도 내 상표는 등록을 받지 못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어떠할 경우에 등록된 상표가 없어도 내 상표는 등록을 못 받는 것일까요? 그것은 내 상표와 유사한 상표가 등록되어 있으면 비록 등록된 동일한 상표가 없어도 나는 상표 등록을 받지 못합니다. 그렇습니다. 상표 검색을 하는 가장 큰 이유는 내 상표가 등록받을 수 있는지 알기 위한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내 상표와 동일한 상표가 등록되어 있는지를 찾아보는 것만으로는 안 됩니다. 더 나아가서 내 상표와 유사한 상표가 특허청에 먼저 출원, 등록되어 있는지를 찾아보아야 합니다. 이것이 협의의 상표 검색입니다. 첫째, 상표 검색은 내 상표가 등록을 받을 수 있는지를 알기 위한 것입니다. 둘째, 그리고 단순히 동일한 것만을 찾아서는 안 되고 유사한 것이 있는지도 찾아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상표가 유사하다는 것은 무슨 뜻인가요? 비슷하다는 말인가요? 상표가 유사하다는 것은? 상표는 단순히 상표에 대해서 등록되는 것이 아니라 상표가 상품과 결합되어 등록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테슬라는 전기차의 상표입니다. 즉 전기차를 상품으로 하는 상표가 테슬라인 것입니다. 만일 상표가 동일하거나 유사한데 상품은 전혀 다른 것이라면 이들은 유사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테슬라인데 커피 전문점에 관한 것이라면 전기차를 상품으로 하는 테슬라 상표와는 유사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상품이 유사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상표 검색은 상표와 상품이 모두 동일하거나 유사한 것까지 찾아야 하는 것입니다. 자, 다시 하나하나씩 나누어서 쉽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첫째, 유사한 상품까지 찾아야 합니다. 만일 내 브랜드가 수제과자 전문점이라면 이것과 유사할 수 있는 상품들에 대한 것으로서 내 브랜드와 동일하거나 유사한 것이 있는지를 찾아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수제과자 전문점은 43류인데 43류에 대해서만 찾아서는 안 됩니다. 수제과자 전문점은 과자와 유사할 수 있고 또한 커피 등과도 유사할 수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과자와 커피 등에 대한 상품류인 30류에 대해서도 검색을 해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화장품에 대하여 상표 검색을 할 때는 화장품이 속하는 3류 이외에도 44류의 피부 미용 서비스업 쪽도 상표 검색을 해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즉 화장품과 피부 미용 서비스업이 유사하다고 판단되고 있는 것입니다. 실무적으로는 이러한 점들을 고려하여 특허청은 유사군 코드를 부여하고 있으며 유사군 코드를 활용하여 상표 검색을 하게 됩니다. 둘째, 상표도 유사한 것까지 찾아보아야 합니다. 이렇게 상품을 유사한 범위까지 찾아야 하는데 더불어 상표도 유사한 범위까지 찾아야 합니다. 상표가 유사하다는 것은 같은 회사의 브랜드로 혼동된다는 것입니다. 이를 출처의 혼동이라고 부릅니다. 예를 들어 스마트폰에 대하여 갤럭시와 삼성 갤럭시는 유사합니다.
왜냐하면 이 두 개의 브랜드에 대하여 소비자는 둘 다 모두 같은 회사의 제품으로 인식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즉 갤럭시와 삼성 갤럭시는 분명히 다른 것이지만 같은 회사의 브랜드냐는 관점에서는 그렇다는 것입니다. 상표의 유사라는 것은 이러한 관점에서 판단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A와 A 플러스 B는 유사하고 A 플러스 B와 A 플러스 C도 유사하게 판단되는 경우가 드물지 않게 있습니다. 그리고 종종 특허청은 두 개의 상표가 공통으로 하는 것이 있으면 무리하게 상표 등록을 거절하기도 합니다. 특허청이 유사하게 판단하는 전형적인 형태들이 있으며 상표 전문 변리사들은 이러한 전형적인 형태에 속하는 상표가 있는지를 중심으로 상표 검색을 하게 됩니다. 이 상표는 유사하다고 거절이 되었습니다. AVE 펫은 애완동물용 샴푸에 대한 상표이고 ABE, AV는 애완동물 이동 가방에 대한 상표입니다. 이들은 모두 애완동물에 대한 상품으로서 상표의 유사군 코드는 G1817로 같습니다. 즉 상품들이 유사합니다. AVE 펫에서 펫은 그저 상품의 종류를 말하는 것으로 중요하지 않고 AVE가 중요하다고 보았습니다. 이것을 요부라고 합니다. AVE 펫의 요부는 AVE인데 그 발음이 AV가 됩니다. ABE, AV의 발음도 AV입니다. 이러한 경우 거래상 호칭을 통하여 같은 회사로 오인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허청은 그렇게 생각한 것입니다. 따라서 AVE 펫은 ABE, AV와 유사하다고 결론에 이른 것입니다. 따라서 AVE 펫과 같은 상표를 검색할 때는 다음과 같이 검색을 하여야 합니다. 이를 요부 검색이라고 합니다. 첫째, G1817의 모든 지정 상품들에 대하여 검색을 한다. 둘째, AVE와 철자가 비슷하거나 발음이 비슷한 것들을 찾아야 합니다. 전형적인 상표 검색은 이러한 요부 검색에 더하여 총 7개의 층위를 가지고 있으며 마크웨이는 이것을 7단계의 심층 상표 검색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정리를 하겠습니다. 협의의 상표 검색은 상표가 등록받을지 여부를 알기 위하여 등록된 상표에 대하여 검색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상표 검색에서 어떤 등록된 상표를 찾는가 하면 상품이 동일하거나 유사하고 상표도 동일하거나 유사한 그러한 상표를 찾는 것입니다. 그리고 상표가 유사하다는 것은 같은 회사의 브랜드로 혼동되는 것을 말하는 것으로서 관점이 상표가 비슷하다는 것과는 다릅니다. 최근에는 상표 등록 조회라는 말이 많이 쓰이는데 이것은 등록된 상표가 있는지를 알아본다는 의미로서 상표 검색의 1차적인 수준을 일컫는다 할 것입니다. 즉 동일 상표가 있는지 정도를 알아본다는 의미인 것이며 상표 등록 조회만으로는 상표 등록 여부를 알 수 없다 할 것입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